다시 합니다. 필수 문제 유형 16번 47쪽 221번 유형 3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할 거야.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 15를 8로 나누면 몫이 1이고 나머지가 7이잖아. 상관없다고. 얘가 8을 3차라고 생각하고 7을 2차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 그럼 이 8을 갖다가 다시 4 곱하기 2로 바꿔. 8을 4 곱하기 2로 바꾸고, 그러면 4 곱하기 2 곱하기 1 되고 플러스 7이잖아. 그러니까 이 식 자체는 15가 맞아요. 네? 근데 내가 만약에 4로 나눴다 가정 한번 해보자고. 그럼 몫이 2 곱하기 1이고 나머지가 7이냐 이거지. 안 된다 이거요. 그러니까 2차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가 2차 맞아. 그러니까 3차일 때는 2차가 되는데 2차일 때는 7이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 7을 2차식을 다시 얘로 나누면 된다고. 다시 얘로 나누면 이건 4 곱하기 1 더하기 3이니까 이게 오리지널 나머지가 될 거라는 얘기죠. 실제로 원래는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4로 묶으면은 여기가 2 곱하기 1이고 여기 1 더해지고 플러스 3이 돼서 얘가 몫이고 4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애초에 처음부터 15라는 친구를 4로 나누면 몫이 3이고 나머지가 3일 거 아니냐 이거지. 그러면 이 과정 없이 이 7을 그러니까 4로 나눴다고 가정하면 최종적인 나머지는 결국에는 뭐요? 3이 되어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봐봐, 문제 적용시켜볼게요. 자, 221번 fx를 x제곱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마이너스 5대 2차니까 1차 되잖아요. 2차니까 1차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가 4래. 1차니까 상수 되고, fx를 x제곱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봐 라는 겁니다. 자, 몇 차로 나누냐면 3차식으로 나눠요. 3차식. 나머지는 당연히 2차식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통상적으로 rx라고 합니다. 이렇게 됐죠? 자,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얘가 8이고 얘가 7인 거예요. 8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7은 맞는 거예요. 되게 간단해. 원리를 이해하면. 봐봐.
네.
3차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차, 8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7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이렇게 그냥 묶기만 해. 이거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로 나눴다 가정을 하는 거죠. 2차로.
그리고 나머지 쓰면 어떻게 돼? x-1 이게 되고. 그럼 그대로 쓸 거 아니냐. 이렇게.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얘가 4고 여기가 8이에요. 얘가 7이고 얘가 4가 되고 얘가 2 곱하기 1이 되고 얘가 현재 7인 상황이라는 거죠. 2차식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지금 2차라는 거예요. 지금. 되겠냐 안 되겠냐? 안 된다고. 똑같은 식을 그냥 묶기만 바로 한 거야. 이건 이게 8이고 얘가 1인 거예요. 이거를 살짝 분리시켜가지고 이거 곱하기 이걸로 나누면 얘가 2차식이고 얘가 몫처럼 된단 말이야. 이런 상황인 거죠. 안 된다고. 왜? 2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어떻게 2차요? 됐어? 그럼 이 친구를 다시 얘로 나눠야 된다고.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x 제곱 플러스로 나누면 몫은 무조건 a가 되게 돼 있어. 몫은 무조건 a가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누가 되냐면 애초에 처음부터 봐봐 이거요. 처음부터 그냥 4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예요? 3이지. 애초에 처음부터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는 이 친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몫이 a고 여기에 오리지널 나머지는 x-5가 되게 돼 있어요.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걸 묶어서 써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놔둬. 다시 한번 얘기할게. 정리를 해서 잘 쓰면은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면 x-1 q double prime x가 되고 a의 x제곱 플러스 1의 진짜 오리지널 나머지 요놈이 돼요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구해보자. 여기서 f1은 얼마예요? 4잖아요. 2를 대입합니다. 여기다가. 2를 대입하면은 여기가 곱해져 있는 게 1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뒤져요. 여기 F1이 될 거고 여기 1 대입하면 얼마냐? 2a가 되고 1 대입하면 얼마야? 1 빼기 5인데 그게 얼마라고? 4라고. 그러면 2a는 8이 돼서 a는 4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 원래 이 친구였거든. 이게 rx거든. 4에 x제곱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5, 즉 4x제곱 x 마이너스 1이 얻어지는 거예요. 자, 일단 그런 것도 하고 뭐라고? 일단은 그런 것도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 아, 됐냐고?
네.
자, 222번 해볼게요. 222번. 이해하면 쉬워. Fx를 x 플러스 1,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15x 플러스 15이고 이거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으로 나눠 써줬을 이때는 나누어 떨어진대요. 나머지가 없다는 얘기죠. 이 친구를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했을 때 이거 한번 구해봐 라는 문제입니다. 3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2차가 맞죠. 됐지. 물론 이 문제는 대입할 수 있는 여지가 3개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해도 돼. 왜냐면 봐봐. 여기서 뭘 구할 수 있냐? f-1을 구할 수 있죠. 0이고요. 여기서 f-2도 구할 수 있습니다. 15고. 여기서 f3도 구할 수 있어. 0이기 때문에 이 3개고 식 3개니까 문제를 풀 수 있어. 솔직히. 왜냐면 f-1이 0이기 때문에 a-b 플러스 c가 0이고 이거 대입해서 3개를 연립방정식 풀 수도 있지만 2차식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자고. 자, 어떤 이걸 해볼까요? 이걸 해볼까요? 이게 더 쉽겠죠? 이걸로 합시다 그냥. 자, 이거로 하면 이거 살짝 묶기만 하면 된다고. 봐봐. 이렇게 묶을 거야. 지금 현재는 8이고 7이에요. 3차인데 2차는 상관없지. 다시 써볼 거예요. 그냥 묶기만 할 겁니다. x 플러스 1, x 플러스 2로 그냥 묶기만 할 거예요. 여기는 x 마이너스 3q double prime x가 되고 나머지가 얘가 되는데 잘 봐! 2차로 나눴잖아. 에이씨. 그럼 얘를 다시 얘로 나누면 몫은 무조건 a라고. 잘 보라고. A라고. 그럼 얘로 나눴기 때문에 했어. x 플러스 1, x 플러스 2. 그럼 애초에 처음부터 x 플러스 1, x 플러스 1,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얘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여기다 쓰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 셋 중에 뭘 대입할 거냐라고 하면 당연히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a를 못 구하잖아. 그러니까 얼마를 대입하는 게 좋아? 3을 대입하면 돼. 근데 어쨌든 여기서 3이 죽어요. 그래서 F3을 하면 이쪽은 3 때문에 0 되고 여기 3 넣는 거예요. 그럼 4, 5, 20이죠. 20에 A. 3, 60, 2, 0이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야. 오리지널 이만큼이 우리가 지금 RX니까 A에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1, x 플러스 2, 15x 플러스 15가 될 거고 전개하면 답이다. 됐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이 처음에 최초에 이걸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고 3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차인데 이걸 얘로 나눴다 가정을 하면 이게 몫이 A가 되고 다시 얘로 나누는 친구 쓰고 원래 있는 나머지를 갖다 쓰면 됩니다. 개념 원리도 있으니까 풀어보시면 돼요. 알았냐?
네.
반드시 외우시면 돼요.
네.
넘기고 다음 226번 이런 거는 하면 돼. 237번도 하면 되고 아까 했죠?
네.
자, 200 47번. 230, 200 몇 쪽이야? 51쪽 250번. 했던가? 옛날에 한번 해봅시다.
저 250번도 했어요.
옛날에 했죠?
옛날에요?
들으면 알아. 두통이 날아가야 들으면 돼.
오,
또 한마디만 더 하면 쳐맞는다.
저요?
아니? 있어.
쌤 진짜로.
250번 갑니다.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식. 250번. 최고차의 그러니까 뭐냐면 x세제곱 어쩌고저쩌고 그러는 얘기야. 근데 f-1도 f1도 f2도 3이래요. 이거 해봤죠?
네.
해봤어 안 해봤어? 해봤잖아. 이게 이런 뜻이요. 그러니까 fx라는 놈이 3차식인데, 자, 이게 무슨 이야기야? f-1이 3이라는 거는 x 플러스 1 했을 때 나머지가 3이야. 이런 뜻이죠.
예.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x-1 했을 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3. 물론 다 다른 몫이겠죠. qx, q 더블, q prime x 뭐 이런 식으로. 여기도 f2가 0이라고 했으니까 뭐 이런 식이 된다고. 물론 여기는 다 달라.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뭐래 지금? 1이라고 했거든? 그럼 여기 2차식일 거 아니야. 그쵸? 여기도 그냥 2차식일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야. 그럼 잘 보니까 이거는 이렇게 할 수 있어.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과 x 마이너스 2인데 3인 거죠. 왜냐면 마이너스 1 넣어봐. 뒤지고 3. F1 1 넣어봐. 죽고 3. 2를 넣어도 여기서 죽고 3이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냐?
아니, 알죠.
그러니까 답답해. 정신인가? F1, F2, F3이 예를 들어서 5야. 3차 계수가 1이야. 그럼 그냥 이거는 x-1, x-2, x-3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냐고 여러 번 했잖아. 열을 타고 지랄이세요. 야, 문제가 뭐여? x 플러스로 나머지를 구하래. 뭘 구하라는 거야? f-2 구하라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1 대입해 임마. 답답하네. 이씨 적당히 해야지 이 새끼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곱해. 마이너스 12 플러스 4 답이야. 얼마나 쉬워. 이해 안 돼? 이런 것도 했잖아 우리가. 그래서 251번 어떻게 하면 돼? 눈으로 봐봐. 251번 F1도 F2도 F3도 3이라며. 그럼 얘만 바꾸면 되잖아 3으로.
예.
그래 안 그래요?
예, 맞아요.
어렵냐?
아니요.
대답 안 해? 근데 이런 것도 해봤잖아 우리가. 선생님 그러면 뭐야? F1은 1이고요. F2는 2고요. F3은 3이에요. F4는 뭡니까? 3차 계수가 1일 때 4, 1, 2, 3, 4죠. 풍뎅이들 이씨.
아니죠. 어떻게 한다고 써 이거? x-1, x-2, x-3 하고 얼마 들어가죠 여기가? 1 넣었을 때 1이고 2 넣었을 때 2고 3 넣었을 때 3 나와야 된다고. 얼마요?
잠시만요. 3 나와야 한다고요.
1 넣었을 때 1 나오고 2 넣었을 때 2 나오고 3 넣었을 때 3 나와야 된다고. 아휴,
1이요.
x라고. 1 넣었을 때 1, 2 넣었을 때 2, 3, 5?
5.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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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5? 아니 이걸 몇 번을 하냐고 이 씨방구들아. 그 4를 넣어 4를 넣는 거예요. 마찬가지야. 여기가 만약에 2, 여기가 4, 6이야.
네.
1 넣었을 때 2, 2 넣었을 때 4, 3 넣었을 때 6이 되면 얼마가 된다고? 2x. 이 정도는 얘가 알아야죠. 사람인데. 짝수잖아. 어렵냐? 어려워? 너 어려워?
아니요.
이게 만약에 1, 이게 만약에 3, 5래. 그럼 2x 빼기 이렇게 하면 되잖아. 홀수니까. 여기 봐. 처맞기 전에. 얼마큼 참어. 적당히 하라고 이 새끼야. 이 새끼가 뭐 그것도 모르는 새끼가 죽으려고. 봐봐. 아이씨. F1이 1, F2가 4, F3이 9. 어떻게 하면 돼?
제곱.
그렇지. 너네 집중 못해 이 돼지 새끼야. 돼지 아닌데요? 넙친데요?
아니, 저.
지네처럼 생겨가지고 씨.
지네.
닥쳐 이 새끼야. X제곱이라고. 됐어 안 됐어? 1 넣었을 때 1, 2 넣었을 때 4, 3 넣었을 때 9. 이런 식으로 니네가 찾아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냐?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자, 넘겨. 조립제법 알잖아. 몰라?
감사합니다.
기억나요.
이거 모르면 찾아서 다 하고 됐냐? 자, 어디 할 거냐면 저기 봐.
네.
282번 이것도 외워.
음?
282번을 통으로 암기하면 통암. 뭐라고?
음?
이것도 여러분들 개념 원리에 선생님이 해줬던 내용이야. 찍어 이제 찾아. 통째로 외워. 알았어요?
네.
알았냐고 돼지야. 아니 돼. 갑니다. 간다고. 더워! Xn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x 마이너스 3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나머지가 3의 n의 x 마이너스 3이에요.
네.
대입할 건 하나밖에 없는데 모르는 게 두 개야. 이게 문제가 생긴다고. 그래서 3을 대입합니다. 1번 다 외워 이거. 1번이라고 1번. X에 3 대입하면 자, 3의 n제곱이고 얘는 9 플러스 3a 플러스 b가 되고 0, 0 죽겠지가 나와. 됐냐? 자, 그러면 3n 곱, 야, 이 시골 새끼야.
네, 아, 네, 네. 아, 진짜 아, 보고 있었지.
근데 얘가 0이 안 나와. 그러니까 얘가 0이어야 된다고. 9 플러스 3a 플러스 b가 0이니까 b는 마이너스 3a 플러스 9가 돼요. 자, 이 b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어요. B 대신에 대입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X의 n제곱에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는 x 마이너스 3의 제곱 qx 플러스 3nx 마이너스 3이 돼요. 잘 보니까 우변에 x 마이너스 3도 있고 x 마이너스 3도 있으니까 여기도 x 마이너스 3 있어야 됩니다. 됐냐? 그럼 이 친구를 인수분해를 한다고. 이 친구 x제곱 ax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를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묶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얘를 a로 묶으면 다시 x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래서 x 마이너스 3이 공통 인수가 됩니다. 다시 x 마이너스 3 묶으면 얘는 x 플러스 3 플러스 a가 된다. 이 안이. 그래서 x의 n에 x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3 플러스 a가 이렇게 된다.
아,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으로 나누어서 정리하면은 없어지고, 자, 그럼 여기 뭐가 남아? xn 남고 x 플러스 3 플러스 a가 남을 것이고, 이거는 x 마이너스 3 두 개 있었잖아. 하나만 남아요. 그리고 qx. 그리고 여기도 나머지 열어버리면 3의 n제곱입니다. 한 번 더 x에다가 3을 대입해요. 왜냐면 이거 날리려고. 그럼 여기 뭐가 되냐면 3의 n제곱이 될 거고, 3, 3a니까 6 플러스 a가 될 거고, 는 뒤지고 3n이 됩니다. 3n 곱하기 이게 3n이니까
이게
이거 지금 몇 번째 보고 있어? 어? 몇 번째? 몇 번째? 아, 공부 존나 하는 새끼. 약분하라고. 1이야. 뭐라고? A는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A가 마이너스 5니까 B는 6이 돼요. 이 두 개의 유형을 여러분들이, 아, 세 개구나. 세 개의 유형이 좀 특별한 애들이니까 외우면 좋아요. 그래서 나머지 정리를 싹 해오는 겁니다. 아셨죠?
자.